평화를 빕니다. 네, 작년에 제가 토론토에서 여름을 보냈습니다. 토론토 대학에서 라틴어 수업을 들으면서 좀 지냈는데 거기에 성 프란치스코 성당이라는 곳, 거기에서 지냈어요. 우리 프란치스칸 형제들이 그 성당을 이제 관리하고 사목하고 있었죠. 그래서 그 수도원에서 이제 같이 지냈는데 그 본당은 이태리어로 사목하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토론토에 있는 이탈리아 그 이민자들을 사목하는 곳이었죠. 그래서 이제 주말에 영어미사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그 영어미사를 가끔 하고, 근데 이제 주중에는 다 이태리어 미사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미사 들어가서 주례자 도우면서 옆에서 이제 공동 집전하고 그랬었죠. 그래서 이제 그 한 두어 달 동안 그 공동체를 좀 이렇게 잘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알게 된 것이 그들에게는, 이태리 사람들에게는 이 가톨릭 문화가 그들의 민족 문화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이제 우리한테는 뭐 정월대보름이다 그러면 이제 부럼 까잖아요. 어떤 호두 까고 이제 땅콩 까고 그러면서 이제 뭡니까, 그 부스럼 안 생기도록 그렇게 뭐 기원을 하면서 그렇게 하죠. 그리고 또 뭐 오곡밥 먹고 또 나물 먹고 또 추석 때는 송편 먹고 이러잖아요. 근데 이태리 사람들은 어떠냐면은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이제 명절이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렇게 지냈는데 이태리 사람들은 성인들 축일이 이런 명절인 거예요. 그래서 5월 22일은 이제 성 리타 축일이라서 그때는 이제 리타 성녀가 장미하고 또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장미 꽃잎 넣은 어떤 차를 마시고 또 그 뭡니까, 무화과 과자 이렇게 만들어서 먹고, 또 성 파도바의 성 안토니오, 그 축일이 6월 13일이죠. 그때는 이제 특별한 빵을 이렇게 구워가지고 그날 아침에 미사 하는데 사람들이 다 주렁주렁 그 바구니씩 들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앞에다 이렇게 다 이렇게 갖다 놓고 그걸 또 나누고 이렇게 명절 지내듯이. 그래서 아, 이게 이 사람들한테는 명절이구나. 아, 우리 이제 단오, 뭐 대보름, 추석 이렇게 지내듯이 이 사람들은 정말 가톨릭 그 문화가 아주 이 사람들의 어떤 민속 문화 라는 것을 그때 보았어요.
이렇게 이제 계절 음식들, 그게 계절 음식이죠. 계절 음식 나누면서 성인들의 모범을 생각하고 감동받고 그렇게 하느님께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인간이 되어 오셨고, 하느님께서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 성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항상 함께 해주시기 위해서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죠. 이러한 것들, 어떤 우리가 머리로 알고 있는 그러한 지식이죠. 그런 교리, 이 가르침을 이렇게 과자도 만들어 먹고 빵도 구워서 나누어 먹으면서 기도도 같이 하고 이렇게 함께 공동체로서 이 가르침을 이제 삶으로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가톨릭 문화구나. 그래서 그 가르침을 함께 살게 되는 것. 삶의 리듬 안에 하느님이 이렇게 구석구석 이렇게 들어오시는 거죠. 네. 그리고 하느님을 그렇게 초대하는 것. 우리한테는 이제 부럼 깨먹는 것이, 뭐 콩 먹고 이러는 것이 과학적으로 얼마나 이제 부스럼을 없애주는가, 관계가 있는가, 그건 좀 잘 모르겠지만, 사실 그런 것들을 지키면서 우리는 사실 우리 삶을 주관하는 어떤 절대자한테 우리의 건강을 맡기는 거잖아요. 그것이 사실은 우리가 진짜로 하는 거잖아요. 그 음식 그 자체에 힘이 있다기보다는 우리가 하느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 그런 어떤 풍습을 지키는 것, 그리고 음식을 나누어 먹는 것. 그리고 제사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어떤 귀신이 와가지고 우리 음식을 같이 먹는다 이렇다기보다는 그 가족을 기억하는 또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그 가족에 대한 기억을 나누고 함께 음식을 나누고, 그러면서 그 영혼이 우리 가운데 오는 것이죠. 미사 중에 빵과 포도주를 나누면서 예수님의 현존을 누리는 것도 이런 맥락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 삶 안에 함께 하시도록 우리가 그분의 몸을 받아 모시고, 그럼으로써 그분께서 기적을 우리 삶 안에서 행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는 것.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느님께서 함께 하심으로써 그 자체로 기적이 되는 것. 이것이 이제 성체 성사의 신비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5천 가족을 먹이시는 기적을 들었습니다. 복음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군중을 돌려보내시지요. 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그랬더니 제자들이 또 깜짝 놀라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아니, 우리 빵 5개하고 물고기 2마리밖에 없어요. 우리가 먹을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것들을 가지고 오너라 그래가지고 축복해서 주시고 그것을 이제 또 나눠주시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것을 나눕니다. 그리고는 5천 가족이 다 배불리 먹고도 남았습니다. 근데 이 빵과 물고기가 어떤 식으로 늘어났는지 이거는 우리가 참 이해하기 힘듭니다. 아시는 분들은 <laughs> 댓글로 달아주세요. 네. 하지만 좀 알기 힘들죠, 그죠? 근데 우리가 분명하게 아는 것은 이것입니다. 5천 가족이 만족스럽게 먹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기적을 일으킨 것은 예수님과 제자들의 나눔이었다는 거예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만족스럽게 먹었고, 또 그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었던 그 첫 단추, 이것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작은 음식을 나누었다는 것. 그 나눔 안에 하느님께서 함께 하셨고 기적을 일으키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눔이 기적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얼마 되지 않는데 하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나누기 시작하면 모자라는 것은 주님께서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나눔을 시작하지 않으면 그 기적은 결코 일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체를 받아 모시면서 잊어버리면 안 되는데 잊기 쉬운 것이 이 빵이 나누어 먹는 빵이라는 것이에요. 내가 이제 성체를 딱 받아 모셔서 예수님께서 내 몸 안에 오셨어요. 아, 행복하다. 나는 나 자체로 완성되었다. 예. 이게 아닌 거죠. 이게 아닌 겁니다. 우리가 모두 예수님이라는 빵을 나누어 받아 먹는 존재라는 것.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듯이 이 빵을 나누어 먹는 우리들 서로서로 또한 연결되어 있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이 정말 성체성사의 정수입니다. 우리가 연결되어 있는 그 안에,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것. 내가 빵 5개, 물고기 2마리를 혼자 배불리 먹으라고 초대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나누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도록 불림을 받은 것이라는 것, 그 잔치에 초대된 것이라는 것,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내가 모두를 다 먹여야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 다 먹이는 것도 불가능하죠. 네. 나는 나누어야 하는 것이라는 것. 나눔에 초점이 있다는 것. 그 다음은 주님께서 다 알아서 하신다는 것. 그래서 진짜 기적은 나의 나눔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시는 주님, 그 주님의 현존, 그것이 기적이라는 것.
수도자라고 하면 혼자만 행복하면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공동체에서 아무도 행복하지 않은데 나 혼자만 행복해. 나 혼자만 거룩해. 문제가 있죠. 신앙인이라고 하면은 주변에 행복한 사람이 나밖에 없어. 나는 열심히 성당 다니고 나는 행복해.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 네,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우리 먹을 것도 없는데요 하고 뒷걸음치면 주님께서 우리 안에 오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안에 오시지 않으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명절 때만 되면 이렇게 음식을 함께 나누어 먹으면서 또 하나가 되고, 그 하나가 되는 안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듯이 나눔을 생활화하도록 합시다. 우리가 나눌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오십니다. 둘과 셋이 모인 곳에 내가 항상 함께 하겠다라고 하신 그 말씀을 이루시는 겁니다. 우리가 나눌 때, 나누지 않는 신앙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누지 않는 명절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죠? 네. 나눌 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때 세례자 요한의 죽음에 관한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배를 타시고 따로 외딴 곳으로 물러가셨다. 그러나 여러 고을에서 그 소문을 듣고 군중이 육로로 그분을 따라 나섰다. 그분께서는 배에서 내리시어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시어 그들 가운데 있는 병자들을 고쳐주셨다. 저녁 때가 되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말하였다. 여기는 외딴 곳이고 시간도 이미 지났습니다. 그러니 군중을 돌려보내시어 마을로 가서 스스로 먹을거리를 사게 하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낼 필요가 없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하고 이르시니 제자들이 저희는 여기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가진 것이 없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것들을 이리 가져오너라 하시고는 군중에게 풀밭에 자리를 잡으라고 지시하셨다. 그리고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 찬미를 드리신 다음 빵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그것을 군중에게 나누어 주었다. 사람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조각을 모으니 12광주리에 가득 찼다. 먹은 사람은 여자들과 아이들 외에 남자만도 5,000명 가량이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